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세계 여행을 두 단어로 즐겨라 이런 제목을 가지고 단박소통 두 단어 여행 영어라는 소제목을 가지고 함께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그 영어를 10년을 배워도 말벙어리, 귀머거리를 양산했다고들 소리를 많이들 하죠. 그래서 저는 주어, 동사, 문법 다 필요 없이 여러분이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어를, 핵심 문장을 두 단어로 단축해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연구하는 방법을 연구해서 함께 공부해 보고자 합니다. 두 단어 소통법이란 뭔고 하니 우리가 해외여행을 하거나 또는 외국을 불시 다녀올 때 많은 외국인과 대화를 하게 되죠. 불시에 만나서 어떤 말을 어떻게 할까를 잘 모르게 되잖아요. 또는 여러분이 짐을 호텔에 풀어놓고 카페나 또는 레스토랑에 가서 음료수를 먹거나 또는 음식을 먹을 때 그걸 어떻게 주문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중고등학교에서 배운 영어를 가지고 주어, 동사, 목적어, 뭐 시제 같은 거 하면은 복잡하죠. 그러니까 입을 딱 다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번잡함을 피하기 위해서 핵심 문장을 두 단어로 단축해서 하는 방법을 연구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거 하니, 커피 한 잔 주세요 그러려면은 그냥 자기가 먹고자 하는 그 이름 있죠. 커피 종류도 많죠. 모카 커피도 있고 아메리카노도 있고 에스프레소도 있죠. 그러니까 먹고 싶은 그 이름을 대고 please라는 말을 붙이세요. Please란 말은 뭔 말인고 하니 부탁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그냥 커피 주세요 하면 커피 please 하면 돼요. 아메리카노 please 해도 되고 또는 모카 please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식당에 가죠. 우선 배고프니까 그때는 여러분이 주문해야 되잖아요. 주문 어떻게 하느냐? 만약 쇠고기를 먹고 싶다면 beef please 하면 돼요. 그럼 닭고기는 뭐죠? Chicken please 또는 햄버거 please. 뭐든지 여러분이 원하는 그 음식의 이름을 대고 please 부탁해요 라는 말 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그 식당의 종업원들이 여러분에게 두 번째 질문을 할 거예요. 이를테면 How do you like it? How do you like your pork? 또는 your beef? 여러분, 당신이 지금 주문한 그 쇠고기나 소고기를 또는 돼지고기, 닭고기를 어떻게 구워드릴까요? 그런 말이에요. 그럴 때는 아, 나 완숙을 해주세요. 그럼 well done please. 또는 그냥 살짝 익혀주세요. 그러면 rare medium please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이 해서 우리는 핵심어를 문장 주어 동사 다 쓰지 않고 전달하고자 하는 기본 내용만 두 단어로 줄여서 얘기하는 게 두 단어 소통법입니다. 자, 그럼 잘했어요 칭찬할 때 어떻게 하죠? 원래 문장은 you have Good done, good job 그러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은 you have 쓰지 마세요. 앞에 상대방이 있으니까 그냥 good job 그러세요. 간단하죠. 이게 바로 두 단어 소통법이고, 그 다음에 여행을 떠난 사람한테는 뭐라 그러죠? 행운을 빌어 그랬을 때 I wish you good luck 하지 말고 복잡하잖아요. I를 먼저 쓸지 you를 먼저 쓸지 배운 지 하도 오래됐죠. 다 생략하고 그냥 good luck 하세요. 행운을 빌어. 얼마나 간단해요. 이게 바로 두 단어 소통법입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는 여러분이 과거 10년, 20년 동안 배웠는데도 입을 열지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그런 영어를 이제 단박에 금방 배워서 단박에 사용할 수 있는 단박소통 여행 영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공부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여행 영어 특징은 이렇게 몇 가지로 정리해 볼 수가 있어요. 이를테면 주어, 동사, 관사 등 문법을 전혀 몰라도 가능하다. 두 단어만 쓰니까. 그건 주어, 동사, 관사 필요 없어요. 그냥 good job, never mind 하면 되는 거예요. Have lunch. 예. 자, 두 번째는 대화 내용의 핵심만 두 단어로 표현 정리를 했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모든 대화는 형식에 구애받지 않고 말할 수 있다. 주어 동사 없으니까. 그리고 관계사, 대명사 없어요. 그냥 just two words speaking이에요. 그 다음에는 두 단어 대화 및 표현 방법을 잘 연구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분이 쉽고 빨리 튀어나올 수 있게 어떤 급박한 상황에 닥쳐서 그때 언제 관사를 쓰고 동사를 쓰고 시제를 찾아요. 그냥 두 단어 쓰세요. 어서 와 하면 come on 그러죠. 손님이 방에 들어오려고 그럴 때 come in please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간단하죠. 그 다음에는 영어를 배운 지 수십 년, 뭐 50년, 60년 돼도 상관이 없어요. 재밌게 쉽게 배울 수 있어요. 왜? 오직 두 단어만 사용하니까. 그 다음 특징은 외국인과 대화 시 머뭇거릴 필요도 없어요. 또는 두려워할 필요도 없다. 왜? 주어 동사 문법 상관없으니까 그냥 두 단어 쓰세요. No picnic이라는 말이 뭔지 아세요? 피크닉이 뭐죠? 놀러 가는 거죠. 장난이 아니다는 말을 영어로 no picnic 그래요. 얼마나 쉽습니까? 나 등이 아파 그러면 bad back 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간단한 영어입니다. 자, 그래서 너무 쉽고 재미있어서 배우다가 가끔 제가 가르치다 보면 웃음보가 터지는 경우가 여러 번 있어요. 아, 이렇게 영어가 쉬운 것을 내가 주저하고 외국도 가서 입을 꼭 다물고 보름간을 그냥 다녀왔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자, 이런 것들 다 해결해주는 세계 여행을 두 단어를 가지고 즐겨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제1과 보면은 우선 두 단어 되기 전에 한 단어 소통법도 있어요. 자, 어떤 건가 하면 when you meet someone, 누군가와 여러분이 거리에서 우연히 마주칠 때에 hi, hello 그러죠. 근데 그 안녕이란 말이 여러 가지 있어요, 사실은. Hi란 말도 있고 hey란 말도 있고 hello란 말도 있어요. 또는 hi there 또는 hi stranger, wow, splendid. 자, 이렇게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말을 써야 할 건가를 여러분이 지금 저와 함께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hi란 말은 일반적으로 많이 아시죠? 누구나 상관없이 위, 아래 또는 포지션이 자기보다 상관이든 아래든 상관없이 그냥 만나서 반가워 안녕할 때 그냥 hi 하세요. 자, 두 번째 hey란 말이 있죠. Hey. Hey란 말은 여러분이 친구들을 오랫동안 새겼죠. 또 같이 자란 친구들, 막역한 친구들, 반말해도 괜찮은 친구한테는 hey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 다음에 hello라는 말은 좀 더 격식을 갖춘 말이에요. 우리가 그 점잖은 사람을 만난다든가 손윗 사람을 만나서 대화를 시작한다든가 처음에 이렇게 할 때는 hello라고 해야 돼요. 그때 hey라고 쓰면 안 돼요. 나이 많은 80대 어른한테 12살 먹은 소년이 hey라고 쓰면 안 되죠. 그때는 반드시 여러분이 격식을 하신 hello, 안녕하세요 선생님. 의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Hello doctor. 교수님 안녕하세요 할 때는 hello professor 이렇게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격식을 갖춘 인사가 hello라는 뜻이에요. 자, 그다음 네 번째 hi there란 말은 원래 여러분들 there란 말이 뭐예요? 뜻이? 거기라는 뜻이죠. Here, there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여기서 there는 장소 표기가 아니에요. 나하고 약속한 사람이 내가 만나고자 하는 장소에 있지 않고 딴 데가 있어요. 착각을 해서. 그때 hi there. 거기 나 여기 있어. 여보세요. 나 여기 있어. 이런 뜻이에요. Hi there란 말은 멀리 있는 사람한테 hi there 손을 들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hi there입니다. 자, 그 다음에 hi stranger. 여러분 stranger 뜻이 뭔지 알죠? 이방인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만나서 오래간만에 만나서 1년도 아니고 한 10년 만에 만나다 보니까 얼굴이 변했어. 스타일도 변하고 전혀 몰라보겠어. 그때는 hi stranger 그랬어요. 야, 이방인 그렇게 얘기하세요. 야, 너 몰라보겠어 이렇게 얘기하라. 그때는 hi stranger. 사실은 너무너무 즐겁고 반가워서 할 때 hi stranger 그래요. 예. 그 다음 마지막으로 wow, splendid. 여러분 splendid가 뭔지 알죠? 아주 훌륭하고 화려한, 황홀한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인사할 때 왜 이 말을 쓰느냐? 옛날 15년 전, 20년 전에 너를 만났을 때는 꼬질꼬질하고 촌놈 같았었는데 20년 만에 만나보니까 너는 너무너무 멋져졌어. 정말 훌륭해. 그땐 wow 놀라면서 splendid, Mr. Kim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는 한 단어로 표현하는 방법도 있어요. 두 단어로 들어가기 전에 한 단어 사용법을 한번 훑어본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말을 써야 할지 이제 같이 함께 공부했죠. 한번 따라해 봅시다.
우리가 인사법이라는 얘기는 소설이나 신문을 읽는 게 아니라 다분히 거의 99%가 감성 언어입니다. 그냥 hey, hello 하지 마시고 정말 반가워서 멀리서 나를 알아볼 듯 못할 때 손을 들어서 Hi, Mr. Kim, Hi, Jenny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게 hi라는 뜻이고 hey는 정말로 막역지고 욕을 해도 괜찮고 걷어차도 괜찮은 그런 친구한테 Hey, hello, Mr. Kim, Mr. Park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hello는 점잖은 표현이라고 그랬죠. Hello, 감성을 넣어서 hello, 어른한테 hello 하지 말고 hello, Dr. Kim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그 다음에 hi stranger, hi there. 아까 설명했죠? 멀리 있는 친구한테 나 여기 있어. 저 멀리 있는 친구한테 여기 있다는 걸 알려주는 거예요. 안녕, there. 거기 있는 누구 미스터 Kim, 나 여기 있잖아. Hi there. 이렇게 손을 들면서 hi there 하세요. Hi stranger 마찬가지로 오랜만에 만나서 정말 몰라보게끔 변했을 때 hi stranger 이렇게 얘기하고 wow splendid. 놀란 거죠. 너무 변했어. 20년 만에 만나니까 그때는 wow splendid 이렇게 얘기하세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Hi, hi, hey, hey, hello, hello, hi, hi there, hi there, hi, hi stranger, hi stranger. Wow, splendid. Wow, splendid.